그만해!
All right, leave off, Jack.
자, 이러면 노래도 끊기고 막, 예. 아, 저 유튜브 다 지워버렸습니다. 유튜브, 여러분, 제가 뭘 잘못을 했는지 몰라도 자꾸 저작권에 계속 걸려가지고 빡쳐가지고 유튜브 지워버렸습니다. 예. 유튜브 지워버리고 계정을 새로 팠어요. 유튜브 계정을 그냥 새로 파서 새로 올리고 있습니다. 유튜브는 올라가 있던 거 다시 다 싹 올릴 거고요. 내일까지 컴퓨터 4대를 이용해서 업로드를 다 하겠습니다. 저희 집에 노는 컴퓨터 다. 원래 제가 쓰는 거 2대랑, 뭐 아버지 쓰시는 거 1대랑, 어머니 쓰시는 거 1대랑 4대 갖다가 지금 다 올릴 거야, 다. 야, 미친, 여기도, 야, 이것도 요새야? 야, 쌩 깔까? 박살 낼까요? 쌩 깔까? 어떻게 하지? 야, 죽이고 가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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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야, 죽이고 가는 게 아니라 죽겠다. 야, 도망가! 야! 형! 살려줘! 이게 무슨, 야, 이게 무슨 중세에 이딴 게 있었어. 말도 안 돼. 이게 뭐 이렇게 세? 어? 핵이냐? 야, 저거 콜옵에 나왔던 오딘이랑 뭐가 달라, 저게? 어? 미친. 아, 꼬라박았어. 안 돼, 잠깐만. 아, 빨리! 안 돼! 살려줘! 제발! 제발, 감사합니다. 살았다. 안 되겠다. 내 파워를 보여주지. 건방진 놈들. 자, 우리 배의 힘을 보여줍시다. 얼마나 약한지. 예, 다 죽여버리겠어. 아, 일단 리치가 짧네요. 예. 아, 씨발. 망. 와! 제발 살려줘! 제발! 안 돼! 하! 모르겠다! 와, 대박! 미친! 개망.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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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안 돼, 위험해. 도망가라고. 오, 안 돼, 제발! 도망가! 도망가라고! 살았다. 한 대! 미친, 또, 뭐가 옆에 왔네? 젠장. 하! 하! Incoming fire! 아! 망하게 생겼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안 돼! 이러다가 죽어! 안 돼! 도망가! 제발! 살아나야 돼! 아! 뒤짐.
자, 여러분 우측 하단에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면 이 다음 판은 분명히 잡을 수 있습니다. 함군님 게임 공수력은 LTE급? 당연하죠. 예, LTE-A. 그래서 너무 과열돼가지고 핸드폰이 뜨거워져서 오래 못 갑니다. 예. 갑작스러운 시청자 유입과 그리고 넘치는 게임에 의해서 갑자기 훅 열이 받았다가 훅 식어가지고, 예, 그게 가장 큰 문제죠. 아! 근데 저거 잡으면 뭐가 좋죠? 저거 잡으면 여기가 제게 됩니다. 예. 이제 이 요새는 제게 돼요. 이걸 잡아 죽이면. 한글판을 안 사셔도 영어를 잘하셔서 함군님은 제약이 없을 듯. 그건 여러분들이 모르는 소리예요. 영어를 잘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예, 나는 영어가 무섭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하는 거죠. 중학생 때 배웠던 거 가지고, 예, 대충 하는데, 예, 쉽지가 않아요. 예. 보통 게임을 한 번 하면은 그 게임의 내용을 이해를 못 합니다. 그래가지고 막 두 번, 세 번씩 해야 돼요. 제가 오늘 콜옵을 어제 엔딩을 다 깼는데 오늘 괜히 한 줄 아십니까? 스토리를 몰라서. 아, 뭔가 알 것 같은데 알 듯 말 듯, 알 듯 말 듯, 알 듯 말 듯, 분명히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이게 뭐지? 정확히는 모르겠고 대충은 알 것 같고 이게 어떻게 좀, 이게 뭘까? <laughs> 아, 얘네가 아빠랑 아들 사이구나. 아, 근데 쟤를 왜 죽이는 거지? 도대체 왜 군인이 된 거지? 막 이러면서 제가 게임을 하기 때문에, 예. 한 두 번, 세 번 이상은 해봐야지 무슨 말인지 알고. 또 여러분들 내일 수능이시잖아요? 수능 잘 보시라고 제가, 예, 수능에서 한 번에 훅 하고 딱 붙으시라고 저는 사망. 아, 건드리면 안 되겠는데 저거? 한 명이라도 수능 시험에, 제가 만약에 수능 시험을 보는 사람인데 제가 안 가면 저 대신에, 예, 다른 분들이 더 좋은 성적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야, 도망가자. 이 미친. 위로 쏘는 무기 사시고 점령하시지. 돈이 없어서, 예. 야, 빨리 가자, 빨리. 자, 여러분 우측 하단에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 꼭꼭꼭 눌러주시면은 여러분 가정의 평화가 오고 내일 수능 보실 때, 가족 친지 수능 보는 사람들 다 수능을 잘 보게 됩니다. 그리고 원하는 여성을 딱 봤을 때 그 여성과 비슷하게 생긴, 예, 여자의 야동까지 여러분들 한 방에 구하실 수 있는 행운이 따르니까 추천 즐찾 한 번씩 눌러주세요. 빨리 도망가야겠다. 죽겠다 이러다. 내일 수능 아니야? 내일 수능이라며요. 이거 PC 버전 나와요? PC 버전이요? 나오겠죠? 게임 회사는 돈을 벌기 위해 환장을 했기 때문에, 예, 뭐 나오지 않겠습니까? 도망가자.
아, 살았다. 아, 그러니까 내일 아침에 차 막히겠는데? 자, 여러분, 드디어 안정적으로 목적지에 가고 있습니다. 미친, 저기 뭐야 저거. 왜 저길 왜 봤어? 잠깐만. 이 섬이 뭐길래 본 거지? 함군님, 어크 4탄 재밌나요? 제가 여러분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신작을 하루라도, 단 하루라도 한 시간이라도 빨리 하면은 시청자가 늘겠지라는 생각에 저는 재밌는 말을 못하고, 그렇다고 뭐 목소리가 뭐 성우틱하다든지 아니면은 뭐 이쁜 여자들 목소리라든지 뭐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예, 전략적으로 저는 가능하면 게임을 빨리 사서, 예, 한 명이라도 게임 좋아하는 사람을 꼬셔가지고 시청자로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하에 하기 때문에 게임을 빨리 사고요. 어쌔신 크리드는 재미가 있네요. 다행히 재미가 있어요. 제가 빨리 샀다가 망한 게임이 몇 개 있는데, 예를 들면은 뭐 뷰로 엑스컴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건 샀다가 망했습니다. 예, 그거는 제가 진짜 와, 사고 한 4시간 있다가 갑자기 10,000원으로 떨어지더라고. 근데 영문판 사고서 앞에 깔짝 했어요. 깔짝 했는데 그 액박은 영어거든요. 그래서 깔짝 했는데 너무 재밌는 거야. 그리고 DLC를 등록을 했는데 무기도 괜찮은 것 같아. 야 이거 괜찮다. PC판 바로 지르자 하고 스팀에서 바로 질렀죠. 그리고 나서 게임을 30분 이상 진행을 하니까 갑자기 이제, 예, 시청자분들이 들어오셔서 함군님 이거 왜 사셨어요? 크크크크크. 아, 이거 뭐하러 사셨어? 크크크크. 그래가지고 또 저는 혼자 열받아가지고 강퇴시키고 막, 예, 그러다가, 예, 어쩔 수 없죠, 예. 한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하니까 저절로 끄게 되더라고요, 그 게임을. 신작인가요? 예, 구작입니다, 구작. 그러면, 예. 저 파란색은 뭐지? 파란 배가 뭐가 있나? 브링? 파란 배는 뭐지? 아, 민간인선. 이번에 엑스컴 또 나왔던데. 그죠? 그건, 그 엑스컴은 재밌을 거예요. 라디오 꺼야겠다. 시끄럽죠? 야, 이거 뭐 랩이라든지 아니면 뭐 최신곡이라도 나오면 좋겠는데, 보통 한 3곡? 3곡인가 4곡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알았어, 켜줄게. 라디오야, 라디오. 이거 무슨 GTA인 줄 알았어요. GTA처럼 노래를 껐다, 켰다, 껐다, 켰다, 껐다, 켰다 이렇게 되더라고요. 뭔 노래임 이거? 저도 무슨 노래인지 모르겠어요. 태어나서 처음 들어봤어. 어기야 디어차도 아닌데 처음 들어봤어.
중세시대인데 라디오. 중세 라디오 같죠? 중세 라디오 완전히. 야, 오늘 왜 이렇게 다들, 예. 핫이슈, 아프리카 핫이슈, 예, 감사합니다. 아프리카. 예전에 아프리카, 하시는 분이 제가 별풍선 10,000개씩 쏴줘야지 환전하기 좋으니까 10,000개씩 쏘라고, 한 개씩 쏘려면 쏘지도 말고 그냥 재밌게 방송이나 보라고 이 얘기를 했다가 갑자기 폴리스 분께서 별풍선을 유도하는 발언을 하시면 안 됩니다, 뭐 이런 게 나왔는데, 설마 그걸 했던 그때 너니? 네가 올려준 거야? 핫이슈? 그때 너야 혹시? 새끼. 지가 얼마나 모자라는지 알고 있구만. 일로 갈까? 저쪽인데? 왜 이렇게 멀어? 느낌표에 뭐가 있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Start mission.
Here's how it goes. Torres meets with Prince, carrying a portion of the ransom, saying the rest is close behind.
자, 여기서 이제, 뭐라 그래야지?
When we see the sage, you bring in the rest of the gold, make the swap, and get out.
토레스가 알려준 사람 이제 만나러, 토레스가 알려준 사람?
I'll be watching Orphan close by.
토레스라는 사람을 만나러 온 것 같죠?
No, Kenway, you run this scheme alone at the risk of losing the faith of your crew. It makes me ill to think of you bartering with that wretched slaver.
<clears throat>
Come on, mate. Once we have the sage, we'll all be rich.
Not if young Rasta Kid gets to him first.
그 선인 있잖아요, 선인? 아니, 선인이 아니라 세이지?
Kid.
어떤 그 선악과랑 관련된 정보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 여기서 세이지라고 돼 있는데, 그
That lad's here to kill him.
Edward, what the hell are you doing here?
사람들의 이제 노예처럼 뭐 그 사람들도 이제 샀다가 팔렸다가 샀다가 팔렸다가 막 합니다.
I'm tailing these men to the sage. Can you hold off till he appears?
The sage is here.
그리고 지금 여기에는 원래 저 앞에 여자같이 생긴 해적 있죠?
Aye. And Prince is leading us straight to him.
쟤는 원래 우리 편이었어요.
All right, Jesus.
제이슨 키드.
I'll stay my blade for a time, but not long.
그리고 제이슨 키드도 역시나 저 사람들을 쫓고 있죠? 선인들을 찾아야지만 그 선악과의 위치를 알 수 있고, 선악과의 위치를 알기 위해서는 어떤 열쇠 같은 게 필요한데, 그 열쇠를 챙기기 위해서 이제 그 관련된 사람들을 막 암살하고 열쇠를 뺏고 정보를 얻고 뭐 그러는 거죠.
자, 비전 키고,
How long has it been since our last meeting, Senor Prince?
자, 일로 찌그러지고
A year?
저걸 쫓아가면 되겠죠?
Nearer 18 months. You first described this Roberts fellow to me in November of 1715.
어제 고스트 방송하셨던데 그 게임 어디서 구하셨는지 알 수 있을까요? 아마존에서 구매를 한 다음에요. 아마존에서 나온 코드를 바로 그냥 등록을 하면은 스팀에서 현재 우리나라에서 게임을 못한다고 뜨는데 등록이 바로 되고 게임도 바로 됩니다.
Ah, see.
그리고 만약에 그게 안 되면은 VPN이라고 가상 서버 우회 프로그램을 돈을 주고
Much has changed in that short time. None call me governor, for instance, for I quit that post last year.
Ah, I was not aware.
사용을 하셔야 돼요. 한 10불 정도 하는데 10,000원. 그렇게 하면 등록이 다 돼요. 잘가, bye.
So many churches in Kingston. Have the English at last taken to converting their slaves to the Christian faith?
많은 교회가 킹스턴에 있어요. 거기에는 자신들이 기독교인이라고 믿는 노예 새끼들이 몰려있죠.
Convert them? God knows, Torres, there's none here so foolish as that.
하하하, 우습군요. 신이 모든 걸 다 해결해 줄 거라고 생각을 하나? Looting.
Foolish? How do you mean?
Is it not a sin to enslave a fellow Christian? Therefore, to transmute a slave's soul from animal to man would be tantamount to inviting one's cattle to the dinner table.
잠깐만. 이제, 노예들도 여기서는 노예 얘기 같은 것도 막 있고요.
Forgive my impatience, but how far is it?
We are nearly there.
이 주인공은 이제 성공하고 싶고 세상을 이제 뭐 나름 자기는 정의롭게 살고 싶다고 해서 해적이 된 남자인데, 뭐 그게 실현이 될지 안 될지가 이제 게임에서 나오는 거죠.
Stop!
자, 도망가.
You tried to get away.
자, 절로 찍고,
Stand your ground, slave, and face corporal punishment like a man.
자, 일로 올라가서 도망가고, 자, 타겟 한 번 더 보고.
Why act like a man now, when you have denied me that for 30 years?
노란색이 타겟이죠? 자, 타겟 절로 가고 있죠, 다시.
Prince, I believe all thinking, feeling men deserve respect and opportunity.
Ah, you Spaniards! Your long ties to the Moors have diluted your blood and softened your hearts.
자, 저쪽에 가면 걸리니까 조심조심.
This is not to say I believe in the natural equality of all races or sexes.
자, 뛰어서
Surely men with talent and intelligence should lead.
도망가고.
But there is no true profit to be gained by the practice of slavery.
안 걸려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In the short term, it makes us money, see.
나무를 지금 올라갈 수 있나? 못 올라갈 텐데?
But in the long term, it will render us the victims of our own success.
돌아가야겠구나, 이거.
Ah, but you and I, sir, old as we are, will not live to see that unfortunate day.
축구 챔스 버스 타실 분, 단톡방 34개 운영 중방장입니다.
So why bother?
그래요? 카톡 배팅 내역 확인 가능. 그거 하지 말래잖아, 아프리카에서. 하지마, 새끼야. 응? 하지마. 잘가, 꺼져. 새끼 7, 9년생이면 나이도 처먹었으면서 꼭 그렇게 족같이 살아야겠어? 79년에 무슨 안 좋은 일이 있었나? 멀쩡한 사람 반, 미친놈 반이네.
도망가. 올라가자.
Watch where you step, boy!
퇴근 샷. 자, 한번 또 찍고. 3명 있다.
For virtue, nothing else.
Virtue?
나도 시켜라, 방장.
Oh, Torrid.
안 돼요.
I have no wish to waste my day chattering about slaves and their pitiable condition.
당신은 좋은 사람 같아.
Let us conclude this transaction, then celebrate as
당신은 천성이 좋아. 쟤네 또 절로 가네. 그것도 나무 타고 가면 되겠죠? 그러게 오늘 왜 이렇게 시청자가 많죠, 여러분? 3년 전에 하던 방송 느낌인데? 숨고?
for a time.
아, 미친. 아, 좆됨. 보여요? 뭐가 보여요? 숨어야겠다. 잘 숨어가야겠다. 이렇게 해서 일로 들어간 다음에 얘는 영영 퇴근.
Are there stories about you true, sir? You were a governor in Florida for a time.
평생 쉴 수 있게. 연금은 못 받지만 놀게 해줄게.
See.
그리고 저 녀석도
I am one of a number of civil servants in my family, a long line of politicians.
너네 남편이래. 네 와이프가 좋아할 거야. 네 와이프가 너 죽으면은 좋아할 거야.
I have always toyed with the idea of entering politics myself.
새 남자 만들 수 있잖아. 보험금도 타먹고.
Only I feel I have too much money and not enough years.
I think you've had enough. Just listen to you.
아, 잠깐만. 아저씨 안녕하세요? 예, 아저씨 안녕하세요. 어젯밤에 뭐 하셨어요? 와이프를 또 때리셨다고요? 그래요?
You can't get any form of sense.
저는 입으로만 때리는데.
Speaking of stories, Prince, I've heard it said you were with Henry Morgan the day he sacked Panama.
아. 자, 또 숨어야지.
1671, was it?
도대체 얼마나 쫓아다녀야 돼, 쟤네를?
Oh, it's all true, yes. But let us not overesteem the honors forged and won on the battlefield. That skirmish was a deadly one and a tremendous waste of coin and resources.
야, 이거 언제까지 쫓아다녀야 돼, 이거? 여기 있다. 이거 꼬시면 되겠다, 얘네. 하이어. 고용.
It wasn't until many years after that I sheathed my sword in favor of a far safer and yet more profitable venture.
고용하고, 한 명씩 붙여줄까? 여자를? 하나, 둘, 셋.
Capital and resources.
붙여줘, 여자.
That's where money is made.
저 남자들의, 군인들의 잠재워져 있던 욕구를 해결해주거라.
And, sir, I tell you, honor bought is more enjoyable than honor won, if it...
그렇지. 역시 군인은 안 좋아. 아, 잠깐만! 욕구가 해소가 안 됐나? 이 친구가 왜 이러지? 이런 미친 젠장. 샹! 안 돼! 잠깐만! 아, 쏘지마! 아파! 아! 아.
미친. 아니, 여자를 꼬신다고 내보냈는데 못 꼬셨어. 다시. 일단 순서대로 퇴근! 잘가.
You were a governor in Florida for a time.
한 명 퇴근! 헐!
Si, si. I am one of a number of civil servants in my family, a long line of politicians.
야, 이게 허수아비야? 존나 무서운데? 자, 한 명 또! 퇴근! 지붕에 있는 새끼도 퇴근시켜야겠다. 잠깐, 여기 아니죠. 좀 더 가서지.
I have always toyed with the idea of entering politics myself.
맞아. 여기 아니야. 좀 더 가서.
Only I feel I have too much money and not enough years.
아, 여러분 저 잘 못해요. 예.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면 더 잘할 수 있어요.
Speaking of stories, Prince, I've heard it said you were with Henry Morgan the day he sacked Panama.
저도 좀 연식이 오래가 돼가지고 이제는 게임을 잘 못합니다.
1671, was it?
옛날처럼.
Oh, it's all true, yes.
숨었다가
But let us not overesteem the honors forged and won on the battlefield.
여자 또 꼬셔야 되는데.
That skirmish was a deadly one and a tremendous waste of coin and resources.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자. 지금 생방송이죠. 예.
It wasn't until many years after that I sheathed my sword in favor of a far safer and yet more profitable venture.
이걸 녹화로 하는 정신병자도 있겠지만 이걸 녹화로 봐서 뭐해요, 여러분들이. 녹화로 보면 재밌나?
Capital and resources.
제가 원래 녹화 방송을 안 해서 잘 모르겠는데?
That's where money is made. And sir, let me tell you, honor bought is more enjoyable than honor won, if a touch less burden.
아, 목소리가 멋있다, 목소리가 좋다가 아니라 목소리 신기하다 라고요? 좋은 신기하다다. 아, 미친 또! 자유롭게 해달라고! 난 자유로운 영혼이고 싶어! 이런 씨발.
You say you came alone?
아!
Not alone, but certainly without colleagues. I took passage aboard a British merchant brig.
나는 자유의 상징이야!
Ah.
설마 이런 식으로 계속하면 clear 된다니! 말도 안 돼!
Now's the time.
No. Not until we see the sage.
말도 안 돼. 이런 식으로 하면 clear가 된다니.
Here's a quiet spot. I'll see the money.
예, 중요한 대화를 하나봐요. 아, 여기구만. 내가 돈을 보여주지.
This is a portion of the ransom. The rest is close at hand.
자, 이게 바로 몸값이야. 알겠어?
It pains me to traffic someone of your own race for profit, Mr.
아, 이런 건 너무 나한테 좋지 못한 것 같은데, 토레스.
Torres. Tell me again, what has this Roberts fellow done to upset you?
다시 말해봐. 도대체 로버트한테 뭐 때문에 짜증이 나서 이런 일을 하는 거야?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Protestant piety I'm not familiar with.
난 그 새끼가 싫어. 나랑 걔랑 별로 안 친하거든.
Perhaps another day.
다른 날 해야겠군. 오늘은 아니야. 뭐라고?
Next time, see to it that we are not followed.
다음 기회에. 아무도 우리를 안 쫓아올 때 말이야.
Deal with this!
저거 봐! 뭐야, 염탐하다 걸렸어? 젠장. 자, 지금부터 삼국무쌍입니다. 삼국무쌍. 총질 하나, 둘, 셋 하면서 총을 쏴서 죽이죠? 그 다음에 칼을 꺼내서, 예, 썰어버립니다. 지금부터. 자, 하나. 샵, 샵. 자, 맞고, 아. 살려주세요. 예, 살려주세요. 살려줘. 아. 아, 미친. 와우. 칼빵, 샷. 아. 살려줘요. 아저씨, 아저씨, 살려줘. 자, 브레이크. 가드. 야, 왜 이렇게 세, 얘네. 토끼살인마야, 이거. 방어. 방어가 아니라 이게 거의. 잠깐만, 장전, 장전, 장전. 잠깐만, 죽겠다, 야. 장전해, 장전. 잠깐. 장전, 장전, 카운터. 장전하고. 장전 다 했어? 하나, 둘! 아, 잠깐만, 형님, 형님! 잠깐만, 야! 왜 이렇게 세? 아, 떡대 너무 센데, 떡대? 떡대 잡았다! 나이스. 좋았다. 야, 좋다, 좋다. 이번엔 잘 됐다. 왜, 어떻게 된 거지? 와! 아싸, 싫어! 아싸, 싫어! 와! 야! 다 죽여버리겠다! 야! 다 죽였다.
Kid, no! Jim, stop!
야, 쟤를 잡으려 했는데? 쟤를 왜 잡아야 돼? 야, 미친 사람 존나 많어, 이 동네에. 함군님이 헤일로 병장이신 분 맞나요?
Come on, man! We can work this together!
네, 제가 그때 헤일로 같이 했던 그 퇴물 중에 한 명입니다, 예.
You had your chance.
야!
Stay your blade, kid!
야, 저 새끼 저거 어떻게 잡아야 돼?
Wait!
야, 저 새끼 잡으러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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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Jim, stop!
와! 존나 잘 뛰네. 자, 됐다!
Damn you old sprat, keep your natty hands off me!
I can't let you kill those men, kid. Not until I found the sage.
원래 둘이 같은 편이었는데, 살짝살짝 어긋나고 있죠.
I've been stalking that pig for a week now, charting his moves, and here I find not one but two of my targets, and you rob me of both.
Patience, man.
아, 아프리카랑 다음팟이랑 동시에 키고 있어요.
You have your kills.
When I locate the sage, you're helping me take Prince.
나는 어디에 그 세이지가 있는지 알아. 너, 나 도와줄 거야?
You got that?
아니지. 그럼 저리 가라고.
저 제이슨 키드랑 그리고 켄웨이랑 이제 둘 다 그 선악과랑 관련돼서 그거를 다들 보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은 이 해적들은 그 암살자 집단 그 사람들이 생각했던 거랑 다르게 얘네는 이제 선악과 자체가 엄청난 보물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보물을 가지면은 엄청난 권력과 그리고 힘을 갖는다고 얘기를 들었어가지고 그거를 어떻게든 자기들 손에 넣어서 다른 사람들한테 뭐 팔려고 한다든지 하는 걸 지금 노리고 있는 거죠. 혹은 그걸 이용해서 정말로 힘을 얻어서 정의를 구현하겠다라는 생각으로 해적질을 하는 건데, 특히나 주인공이 약간 그런 게 좀 센 것 같고요. 보니까 딴 애들은 조금 덜 하긴 한데 전반적으로 약간 그런 맥락이더라고요. 1, 2, 3에서는 그 선악과를 가지고 선악과를 일단 찾잖아요. 막 찾고 그걸로 이제 어떤 힘을 얻으려고 그러고 또 이제 거기에다가 추가로 그걸 갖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노예처럼 막 부려먹고 막 하잖아요. 근데 이제 4탄에서는 약간 그렇기는 한데 또 다른 게 이제 그 애니머스 속에서는 이제 해적들이 그걸 찾았던 흔적을 통해서 선악과를 찾는 거죠. 실제로 게임 자체는 이것도 애니머스를 통해서 이렇게 막 접속을 해가지고 이제 주인공이 다른 남자인데 걔가 아무튼 이제 예전에 데스몬드가 뭐 알테어라든지 뭐 에지오 역할을 한 것처럼 똑같이 그렇고요. 여기는 말 못하냐고요? 여기서는 말을 제가 못 봤는데 말은 못하고 배는 탈 수 있을 거예요. 배는 탈 수 있는데 여자는 탈 수 있는지 모르겠네요. 예, 갑자기 이렇게 궁금해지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올라가는 건가 일로? 올라가면 되겠지? 어디로 가는 거야 이거? 야, 이쪽으로. 코노가 라둔 하게둔의 아버지가 하이담 커네이, 그의 아버지가 케네이 에드워드. 아, 그런 식이에요? 그래가지고 연결이 된 거야? 아, 그렇게 복잡해요 이게? 몰랐네 그건 또. 이거 이러고 있다가, 아, 잠깐만, 혹시 야야야야, 저거 잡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잡았어? 야, 미친! 잠깐! 떨어지는구나. 다시. 하! 아, 잡아! 그렇지! 잡아! 나이스! 잡았다! 얍. 역시 남자는 딸 근육이야, 딸 근육. 딸 근육이 좀 있어야 돼. 오오오. 오오오. 좋아. 미션 스타트.
얘 여자 같아. 근데 얘는.
Wouldn't you prefer meeting in a pub?
너는 펍에서 만나는 걸 선호하지 않나봐.
I came to Kingston chasing a target.
그래, 나는 킹스턴의 타겟을
Getting pissed ain't a priority.
We could work together on this, you know.
쫓아왔어. 우리 함께 일하면 좋을 텐데 너도 알잖아.
It's Lawrence Prince you're after.
어? 로렌 프린스도 널 쫓고 있잖아.
I want his prisoner.
나 역시 그의 죄수였고.
We're after the sage as well, Edward.
그래, 뭐 어떻게 됐든 간에 에드워드
Careful who you cross.
May the best man win.
조심했으면 좋겠어. 너도 조심했으면 좋겠어.
There's guards patrolling that property from end to end.
넌 좋은 친구 중에 한 명이니까. 저쪽에 보초 서는 놈들이 있어.
Looks to me like they use bells to signal trouble.
끝과 끝에 쭉 있어. 딱 봤을 때 저 벨 보이지?
See there? We'll want to disable those before pushing too far.
저것만 어떻게 끊어놔도 어느 정도는 한 일을 하기 편할 거야.
With so many men about, we can't rely on stealth alone, so I'll do what I can to distract and draw their attention, giving you a chance to cut them down.
많은 놈들이 없다라면은 조용조용히 우리가 숨어서 뭔가 할 수 있겠지. 하지만 그렇게 하지 못한다면은 굉장히 귀찮아지겠지? 그리고 피를 맛봐야 되겠고.
Ready?
준비됐어?
Your name's not James, is it?
네 이름은 제임스가 아니잖아. 그지?
<laughs> Not most days.
그래, 뭐 대부분의 날은 아닐 때도 있지.
Come on.
새끼 기집애 맞구만. 생긴 거부터가 기집애 같았어. 아니 어떻게 게임을 하는 나도 딱 봤을 때 기집애 같은 냄새가 나는데 이 새끼는 그걸 모르고 있지? 게임 속에서 아무리 오랫동안 지냈다 그래도? 되게 신기하죠? 영화 같은 거 봐도 그러잖아요. 딱 봐도 남자야. 딱 봐도 여자야. 저건 딱 봐도 갑바가 아니라 심가라고. 근데 남자인 줄 안다든지 여자인 줄 안다든지 참 그런 게 참.
If you